오늘은 합성함수에서 합성함수하고 방정식 요걸 봐볼게요. 자, 어떤 f의 에프엑스가 뭐 영이다 라는 이 방정식의 해를 구하래. 그럼 일단 제일 첫 번째가 요 안에 들어있는 지금 똑같은 함수지? F의 F 같은 함수를 지금 합성한 거야. 그럼 여기 안에 있는 이 에프엑스를 t라고 이렇게 치환을 해줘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t라고 치환을 해주게 되면은 얘는 이제 뭘로 바뀌냐면 f하고 방정식이 그냥 t 이렇게 나오겠지. 는 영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얘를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뭐를 해주냐면 이 에프엑스에서 이 다음에 y는 에프엑스 있지. 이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하고 y는 에프티의 그래프를 이용하는 거야. 얘를 이용해가지고 y는 F, 이 에프티는 영이 되는 이 t 값을 찾습니다. 이런 거 공부할 때 개념을 지금 정확하게 잡아야 되는 게, 여기 있는 게 지금 에프엑스의 그래프면은 여기 축이 지금 x축이야. 그럼 예를 들어서 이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있었다고 합시다. 자, 그럼 이걸 이용하라 그랬으니까 여기에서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x값은 누구냐?
지금 y는 에프엑스 그래프를 봤더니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그래프는 누구의 x값은 누구죠?
영,
에프엑스가 뭐가 돼야 된다고?
영,
영이 됐대. 그럼 이 x축하고 만나야 되잖아. 그럼 누구야?
영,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누구니까?
영,
영이니까 영이 무슨 축이라 그랬어? x축이라 했잖아. 그러니까 만나는 점이 요거하고 요거잖아. 그러니까 누구하고 누구라고?
영,
영하고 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걸 이용하라 그랬으니까 여기에서 에프티는 영이 되는 이 t값은 누구와 누가 된다? 영하고 이가 될 거다 이 말이야. 이건 에프엑스고 이건 에프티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이 t값은 영하고 이인 거야. 이 합성함수에서 얘가 영이 되는 값을 찾으라고 하는 거는 결국 여기 x값을 찾으라는 거지 t값을 찾으라는 게 아니에요. t는 그냥 우리가 임의로 뭐를 한 거야? 치환을 한 거지 이 t 찾으라는 게 아니잖아. 문제에서 t라고 치환하라는 것도 아닌데 우리가 마음대로 치환했는데. 그치? 그러니까 일단 일 단계가 이 에프티가 영이 되게 하는 t값을 찾아낸 게 뭐하고 뭐가 됐다고? 영하고 이가 된 거야. 그럼 그 다음을 이제 다시 이제 이걸 되돌려 보면 f의 에프엑스는 영이 되는 이놈의 이 해를 찾을 거잖아. 그럼 여기서 우리가 지금 얘를 뭐라고 치환했다고? T라고 이렇게 치환을 했어. 그래서 이렇게 t라고 치환을 해가지고 에프티는 영이 나왔단 말이지. 여기서 t를 구했더니 t가 뭐하고 뭐 나왔다?
영,
영하고 이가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럼 이제 얘에서 얘를 다시 또 되돌리는 거야. t는 영이니까 t가 원래 누구니?
F,
에프엑스지. 그러니까 여기 있던 요 t가 다시 에프엑스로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지. 에프엑스가 몇이 돼줘야 돼? 에프엑스가 몇이 돼줘야 돼요? 이가 돼줘야 한다 이 말이야. 여기가 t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이게 최종적인 우리가 찾고자 하는 방정식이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게 이게 방정식의 해가 되더라 이 말이지. 그럼 다시 한번 이제 얘는 뭐가 영이 되는 걸 찾아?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걸 찾아. 그럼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걸 찾아야 되니까 얘 지금 얘 일 번이라고 하고 얘 이 번이라고 하면은 여기서 일 번은 이거니까 여기에서 지금 에프엑스는 뭐가 되는 걸 찾고 있다고? 영이 되는 걸 찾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영 이렇게 하겠지. 그러니까 또 누구하고 누구야?
영하고
영하고 이. 그래서 얘를 찾아주면 여기서 해는 x는 영 또는 이가 나오다 이 말이야. 그 다음 두 번째 또 찾아주면 일이고 이하, 여기가 이렇게 삼 이런 그래프였어. 이제 우리가 또 찾아야 될 두 번째 방정식은 에프엑스가 몇인 걸 찾아줘야 돼요? 이인 걸 찾아야 돼. 그럼 여기가 몇이니까? 삼이니까 이는 뭐 이 정도에 이렇게 y는 이가 있겠지. 그럼 우리가 마지막으로 찾아야 될 이 해는 결국 요거하고 또 요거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여기. 자, 그럼 얘 얼마니? 얼마야? 이 식이 뭐냐? 요거 요렇게 여기 영 콤마 영하고 여기 일 콤마 삼 지나가는 식. 얘 누구냐고요?
Y
y는 삼. 아니, 기울기가 한 칸 갈 때 몇 칸 올라갔어? 그러니까 기울기는 삼이고 뭔 점 지나가?
영
그러니까 y는 삼 엑스겠지. 그러니까 이 식이 y는 삼 엑스야. 그럼 y는 삼 엑스니까 여기 해 찾으려면 결국 뭐는 뭐다 하면 돼. 삼 엑스가 누구하고 만나고 있어?
이
이하고 만나고 있잖아. 그러니까 x가 얼마겠어?
음,
삼분의 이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 자리가 삼분의 이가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는 얘랑 대칭이지. 대칭이니까 이쪽으로 얼마 빠졌어?
음,
삼분의 일을 뺐어. 그러니까 이쪽으로 갈 때는 삼분의 일을 더하면 되지.
삼분의 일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대칭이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요 점은 삼분의 사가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 여기서 에프엑스는 이다 라는 요 방정식의 해는 x가 삼분의 이 또는 삼분의 사가 나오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마지막 최종적인 모든 해는 뭐가 되는 거야? 영 또는 이랑 삼분의 이 또는 삼분의 사 이렇게. 그러니까 해가 총 몇 개냐?
네.
네 개가 나오게 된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여기 십일 번도 한번 다시 봐보면 지금 f의 에프엑스가 몇이 됐어요? 일이 됐어. 그럼 일단 누구를? 여기 에프엑스를 뭐 한다고? t로 치환을 했어, 이렇게. 그럼 t로 치환을 하니까 f t는 일이 된 거야. 그럼 이걸 먼저 찾아줘야 되겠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에프티인데 에프티는 일을 풀 때 뭐를 이용하라고? 얘를 풀 때? f x는 일이라는 요걸 이용하라고. 이걸 뭐 하라고요? 이용하라고. 이게 지금 누구 그래프야? 에프엑스. 알겠지? 어, 답 내봐. 일 번 다시 해보셨죠? 에프엑스가 지금 먼저 일인 걸 이용해서 이 에프티가 일인 걸 찾아줘야 되잖아요? 오케이? 그러니까 에프티 그래프를 다시 그리기가 귀찮으니까 그냥 이거를 에프엑스지만 여기는 이 x를 뭐라고만 생각하고 t라고 생각하고 이걸 에프티 그래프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그래서 걔가 몇이다 라고 하면 돼? 일이다. 그럼 여기서 y는 일을 이렇게 꺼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방정식의 해는 항상 말했잖아. 교점의 x좌표라고. 근데 여긴 t니까 이제 교점의 t좌표겠지. 그러니까 해가 여기하고 여기가 되는 거야. 짐승아. 근데 지금 여기 있는 얘는 얘가 영 영하고 이 이니까 이 갈 때 이 올라갔지. 그러니까 y는 뭐야? x야. 그러니까 여기가 y는 x인데 이 식이 여기가 y가 일이니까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x가 몇이냐고. 일. 그럼 여기가 그럼 일하고 삼이 나온 거지. 그럼 일하고 삼은 누구를 의미하는 거야? 이게 누구 구한 거라고? T를 구한 거야? x를 구한 거야? T. 그러니까 요 놈의 해가 t가 일과 t가 삼 나왔어. 이런 뜻이라고. 그럼 여기가 우리가 찾는 게 t야? 그러니까 그 다음 단계를 가야 된다니까. T가 누구니까? T가 t가 누구예요?
F
원래 에프엑스잖아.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뭐?
일
일. 또 에프엑스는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이제 마지막 최종적인 방정식은 얘라니까.
사
그래서 얘를 봐야 된다고. 그럼 얘에서 에프엑스는 일이니까 지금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잖아.
그치? 근데 에프엑스는 뭐? 일. 그럼 에프엑스는 일 이렇게 찾는 거야. 그 다음에 또 에프엑스는 뭐? 삼. 그럼 에프엑스는 삼 해야 되는데 얘가 이야. 그러면 삼 했을 때 있냐 없냐?
없어요.
없잖아. 그러니까 얘는 해가 없어. 근데 에프엑스가 일이래. 그럼 에프엑스가 일 되는 게 여기하고 여기잖아. 그럼 아까랑 찾는 게 똑같네 여기는. 운 좋게. 그치? 그러니까 몇하고 몇 나온 거야?
네.
일, 삼. 그러니까 해는 몇 개? 두 개. 아시겠어요? 자, 십이 번도 다시 해보세요. 자, 십이 번도 빠르게 봐봅시다. 일단 여기 에프엑스를 이제 치환을 하겠죠? 그럼 일단 에프티는 영이 됐을 거야. 그럼 에프티는 영이니까 이걸 에프엑스지만 뭐라고 생각하고? 에프티 그래프라고 생각을 하고 에프티는 영 이렇게 꺼가지고 만나라고. 그럼 누구하고 누구에서 만나?
영,
그러니까 t는 일, t는 삼이 나온 거야. 그럼 이게 첫 번째 단계고, 그럼 이제 첫 번째 t는 일이니까 이거를 다시 방정식으로 바꾸면 f x는 일, 또 t는 삼이니까 이걸 또 방정식으로 바꾸면 f x는 삼 이렇게 해가지고 에프엑스는 일인 걸 찾으라 이 말이야. 그럼 이제 이게 다시 이제 진짜 원래 에프엑스 그래프로 돌아와서 에프엑스가 일 했으니까 여기다 일 이렇게 끌 거 아니야. y는 일 이렇게. 에프엑스가 y는 일하고 만나는 x좌표를 찾는 거야. 이거에 대한 해석을 좀 똑바로 하셔야 돼. 이게 에프엑스가 일이 된다라는 건데, 이게 에프엑스가 일이 된다라는 게 y는 에프엑스하고 y는 일하고 만나는 교점 x를 찾는 거라고. 그럼 누구하고 누굽니까? 영하고 사야. 그 다음 에프엑스가 또 몇이래? 삼. 그럼 여기다 이렇게 삼 이렇게 끄겠지. 그럼 몇하고 몇이야? 여기하고 여기니까 마이너스 이하고 육 이렇게 나온단 말이지. 그래서 이 네 개를 다 뭐 해주면? 더해주면 팔이 나오겠죠? 자, 그렇게 해서 여기 팔 번 같은 것들도 이제 그런 식으로 접근을 다시 해주시면 되는 거야. 이게 F의 에프에이는 몇이 되는 거? 육이 되는 거래. 그러니까 결국 이걸 식으로 써주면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 A가 그냥 X라고 바꿔도 상관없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여기 X값 찾아라 이 말이야. 오케이? 그럼 이제 에프엑스를 뭐라고 한다고? T라고 이렇게 치환을 한다고. 그럼 T라 치환해주면 F 뭐가? T는 뭐가 돼? 육이 되겠지. 그래서 에프티는 육 이렇게 해주니까 몇이냐? 뭐가 오지? T는 오. 그럼 다시 이제 이걸 뭘로 바꿔야 한다고? F, X는 오다. 그럼 에프엑스가 오니까 에프엑스는 오 이렇게 꺼주면 사하고 육. 그래서 x값이 사 또는 육이 나오더라 이 말이에요. 할 수 있겠죠? 자, 그렇게 해서 다 찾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프에서 이런 것들 이제 나머지는 그냥 니네가 차근차근 이제 다시 해보면 될 것 같아.